맛있나?
할아버지가 옥수수 농사 많이 지어야 되겠다. 몽둥이 때문에.
할아버지 짱.
<laughs> 갖고 가라. 많이 갖고 왔거든. 너무 맛있지? 또 먹을까?
응.
다음에 또 갖고 와.
저희는 지금 트레이더스에 걸어갑니다. 왜냐면 오늘 동생네 집에 초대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안성에 가요. 오빠가 와인을 조금 사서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와인을 사러 갑니다. 남편이 트레이더스 와인을 진짜 좋아해요. 가성비 있게 맛있대요. 근데 저랑 좀 싸웠어요. 그냥 무슨 와인이냐 이렇게.
와인 선물 받고 안 좋아하는 사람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
안 좋아하는 와인이랑 뭐 치즈를 사야 되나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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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러 가줍니다. 그리고 또 티격태격한 게 그 트레이더스까지 걸어서 한 25분, 30분 걸리거든요. 근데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택시 타고 가자고 했는데 그것도 싫다고 궁시렁 궁시렁 해서 걸어갑니다.
내가 내 다리로 걸으면 15분이면 도착하거든? 근데 김일영이랑 같이 걸으면 35분 걸려.
그러니까 택시 타자고 했잖아. 와, 짱 예쁘다. 샤인머스켓.
이거 사, 그럼?
응, 그거 하나 사자. 그거 하나 사자.
이라고 해야 되나?
좋아?
뭔가 떠올렸을 때 감이
이거 넣을 거야?
아구찜.
해줄 거야, 이거?
아, 맞아. 해줄 거라고.
해줄 거야, 이거?
여기 앉을 거예요?
아, 제가 이렇게, 아.
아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스키.
우리 집 놀러, 일본에 놀러.
아, 저 너무 가고 싶어요. 계속 이모랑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진짜 제발 와, 제발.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고니, 이거 고니.
고니 드세요?
고니가 뭐야?
그 생선 알?
알. 알.
오, 그 고니가 재밌겠다.
우와.
재미?
이렇게 고니?
일본에도 있지 않아? 고니?
알 아니야?
없지. 이런 요리가 없어.
아, 없어? 이런 생선.
어, 내장이다, 내장. 아, 내장이야, 네.
아, 근데 아구를 안 드셔보셨네.
아, 그러니까.
아, 마구라는
맛있다.
이게 못생겼는데 맛있는.
괜찮으세요? 엄청 못생긴.
헐, 맛있는데?
괜찮으세요?
음,
다행이다.
오, 되게
응.
살이 부드럽고 맛있다.
나도 고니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음,
음. 아, 바로 드세요?
알을 안 먹어.
아,
알을 안 먹어?
알, 그나마 알 먹는 게 계란?
고니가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에?
계란? 아, 그러네.
근데 이거 알이 아니야.
그냥 명란젓 이런 거 안 먹어?
내장.
안 먹어.
그래, 진짜?
에? 그 알이 또 뭐가 있지? 계란 말고.
아, 날치알 먹는다, 날치알.
음,
그럼 연어알 이런 거 못 먹겠네.
안 먹어.
와, 유메토시도 먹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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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동물들도 먹는데.
음, 음, 음,
마라탕.
음. 푸푸하게 할 수 있겠다, 근데.
동생은 설거지하고 남편은 요리. 와, 이 집이랑 너무 잘 어울려.
우리 집보다 훨씬 좋은데?
그러니까 부엌이 진짜 크다, 그치?
음, 음. 요리하기 딱 최적화된 키친인데?
화이트, 고기는 레드.
다르지.
내가 알던 집에서 야매로 만들어 먹던 거랑 달라.
근데 맛을 봐야지.
맛을 봐야 돼. 어.
잘
어.
대박.
참고로 말하자면 간이 좀 센 편.
먹겠습니다.
전 좋아해요.
아, 좋아요.
빨리 먹어봐야 되겠다.
별로.
반 안 봤어?
대충 봤는데
우리 집 파스타 잘하는 사람으로 소문나가지고 동생
근데 진짜 잘해.
진짜 맛있어.
집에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음.
본인 요리에 박해.
맛있지? 가게에서 먹는
이거 놀랬어.
야,
맛있지? 이거
우리가 먹었던 건 뭐지?
미안해, 내가.
그냥 진짜 셰프가 만든 거.
어, 너무 맛있는데?
어때, 맛있어? 아, 그래?
와.
진짜 맛있어.
소금 조금 소금이 그냥 소금이 없었어가지고 이걸
아,
내가 와이프니까 내가 정확히 맛을 평가해주지.
좀 그래.
맛있어요.
음,
오일 계열이랑 크림 계열이 소금 간이 부족하면 약간 질리거든 먹다 보면.
음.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한다.
음?
이렇게.
맛있다.
맛있어?
이건 또 뭐?
음.
나도 이거 진짜 못하는데.
나 트레이더스 그 생크림을 좋아해.
제가 여기 잡아줄게요.
아, 잠시만. 어? 잠시만. 밑, 네.
안에 뭐가 주황색 아니구나. 빵이구나.
주황색, 이렇게. 어,
오, 단면 예쁘다.
이렇게,
이건 망가져도 괜찮지?
음.
무슨 크림이지?
많이 망가졌네.
어디서 많이 먹어봤는데?
맛만 있으면 됐지.
아니, 이 크림 되게 좋아해.
무슨 크림이지?
딱 특유의 그 트레이더스 케이크 크림 있어.
아, 크림에서 뚫기 크림이에요?
음, 맛있다.
맛있다.
오빠 별로 안 좋아해. 약간 꾸덕한,
어떤 특유의 맛이 있어요.
맛 특유의 그 옛날 케이크 맛이야.
맛있어요.
그래서 좋아해.
모몽준이도 좋아할 것 같아.
이거
그러니까 같이 먹어.
어, 내일 이거 가져갈까, 나온 거?
아, 그러자, 그러자.
음.
많이, 아니, 먹을 거야.
내 애들이 케이크 좋아하긴 하네.
그러니까, 케이크 좋아한다.
언니들 안 좋아해, 언니?
언니 케이크 썩.
집이 너무 좋아. 이렇게 게스트룸 방도 있고. 엄청 좋아.
전 2시까지 수다 떨고 잡니다. 진짜 동생네한테 처음 밥을 <laughs> 와. 야.
밥은
어플을. 와.
아직 결제 안 된 거구나?
<laughs> 바로 나와. 신기하다. 우와.
두 번 더 찍으면
신기하다. 움직여. <laughs> 오, 신기해. 와.
딱 당 떨어질 시간이어가지고.
우와, 우와.
이렇게 터진다고?
퐁실퐁실하다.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
우와. 아, 근데 그거 진짜 문제요. 아, 약간 엄격해. 마지막 만찬.
몽둥이 몽둥이 여기.
음.
빅배식으로. 아, 食べたい. 아니, 아침
매워.
뭐가 매워?
엄마 이거 먹어.
고구마 이거 피자 맛있다.
그러니까 몽준이랑 손잡고 가면 계속 뭐 있으면 가서 땡기고.
고기를 엄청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네.
엉진이가 큰 거.
그거 먹어, 몽둥이.
그래, 그거 먹어 너.
와, 몽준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어봐봐.
몽둥이 먹어봐.
진짜 먹을 수 있어?
우와. 먹을 줄 아는데.
아버님 콜라.
오빠 구독자님 이거랑 그다음에 영상 아까 나왔던데 BBQ 치킨 보내주셔서.
거기에서 나왔어.
먹방 유튜버를 하는 거 어때?
화장실. 화장실.
유진님 감사합니다.
화장실이야. 잘 지내.
외숙모 사랑해.
잘 지내.
어디가?
일본에 와요.
그래요. 뭐
그래서
아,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9월달에 다시 그러네.
이거 한 달이
응, 반대야. 바꿔 해줘 삼촌.
영신이 수고했어.
아이, 고생했어요.
그래, 그래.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우 씨.
저 엄청 살쪘지 않나요? 저는 내일 이제 일본에 돌아갑니다. 이제 너무 한국에서 식폭행을 많이 당해가지고, 많이 당한 게 아니라 강제 식폭행을 해가지고 빨리 일본에 가서 <laughs> 관리를 해야 돼요. 내일은 이제 일본에 가는 날이기 때문에 너무 아쉽지만 짐을 싸야 됩니다. 나름 이번에 조금 괜찮았어요. 이번에는 많이 덥다고 해서 좀 걱정했는데 그렇게까지 안 더운 거예요. 처음에 왔을 때 37도여서 그때만 조금 덥고 그래서 별로 안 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행이다. 여기 새로운 가방을 샀어요. 여기는 제가 한국에서 이제 산 제품들을 챙겨갈 건데 그거를 조금 찍고 싶어가지고 진짜 너무 예뻐요. 먼저 이거는 와인 약간 따는 자동 그건데 이거 한국에서 쓰려고 샀는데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본에 가져가려고 하나 샀어요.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윙 윙 하는 거. 되게 크다. 그 다음에 이게 필통 꽂이예요. 근데 제가 이런 거를 일본에서 찾았는데 이렇게 큰 거는 잘 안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국에서 사가자 해서 쿠팡에서 시킨 그 연필꽂이, 엄청 큰 연필꽂이 <laughs> 이런 것까지 샀습니다. 근데 안 들어가는데? 이거 너무 큰 캐리어에 놔야겠다. 이거랑 이거 에스트라예요. 에스트라인데 저는 이거를 지금 몇 통째 쓰고 있냐? 그냥 진짜 완전 그냥 몇 년째 쓰고 있거든요. 몇 년인지 기억 안 나는데 그냥 맨날 써요. 이게 너무 피부에 딱 잘 맞아가지고 이거를 항상 한국에서 사가는 제품입니다. 에스트라. 이거 근데 일본에서도 원래 유명해가지고 에스트라 제품은 한국에서 꼭 많이 사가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에스트라인데 그 바디로션은 처음 써봐요. 이게 원래 아토피에 되게 좋은 로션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애들도 이거 발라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것도 바디로션도 사서 가봅니다. 어른도 발라도 어른아이 발라도 좋을 것 같고, 이거는 냉동실에 넣을 건데 떡을 샀어요. 단호박. 단호박 떡. 얘는 쑥개떡. 얘는 바람떡.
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선물로 줄 건데 자색 고구마 찹쌀떡이라고 해서 이것도 사봤고, 그 다음에 한국 오면 꼭 사가는 알룰로스. 이 알룰로스는 그런 화한 맛이 없고 되게 음식에 넣었을 때 자연스러운 단맛이 나서 이 알룰로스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laughs> 이거는 바르시자. 얘는 발 샴푸잖아. 이거 되게 한국에서 유명한 건데 이게 만능이래요. 이제 막 찌든 때 다 빠지고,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는 바퀴벌레를 이걸로 팍팍 해서 죽이는 영상이 인터넷에 나와서 아 이거 조금 사놔야겠다, 한국에서 사와야겠다 했거든요. 왜냐면 일본 바퀴벌레 진짜 이만하거든요. 근데 가끔씩 이제 문을 탁 열어놓으면 갑자기 팍 하고 날라 들어올 때가 1년에 한 번은 있어요. 그때마다 전 진짜 트라우마에 막 기겁을 하고 막 식은땀 줄줄 흘리는데 이걸로 한번 죽여보려고 얘를 사갑니다. 바르시자. 그 다음에 또 이것저것 산 게 많은데, 그 다음에 하나 안 찍은 거 바로 이 크림이 진짜 좋더라고요. 약간 풋크림인데 이게 막 건조한데 바르면 금방금방 부드러워져가지고 이거 또 한 4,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이거 <laughs> 고운발 이 크림도 샀습니다. 그리고 까먹고 안 나왔는데 이렇게 책도 샀습니다. N2. 이번에는 좀 N2를 공부해보려고 하는데 <laughs> 이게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그냥 한번 해보려고. 되게 무겁네요. 아무튼 이거를 사봤습니다.
楽ですだ。草タイプ
일본 가는 날 짐이
ぴょん、ぴょ、こんにょん
엄청 많아요.
本当ね。
할머니 맛있는 밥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해야지.
ね、今日は泣 かないね、ゆはくんね、もう。 <laughs> ゆめくんも泣かないね。元気でいるんだよ。ね、ファイティン。頑張って、頑張って運動して。 <laughs> 어, 아이고, 고생네.
어머니 실수 많이 줬습니다, 어머님. 아이고, 수고 많으셨어요, 어머님.
아니야,
3주 뒤에 봐.
네.
30 といえば。
<laughs>
또 봐야 돼.
봐야 돼. 근데 조심해서 가.
네.
어머님.
バス乗る前におしっこ行くんだよ。
가자. 조심해서 가.
아, 할아버지 다 꺼 해줘.
조심해서 잘 가. 울지 말고.
인사해야죠. 어머님 스탠드 많이 줬습니다.
갈게.
조심해서 가. 애들 잘 보고.
네, 또 뵙겠습니다, 어머님. 네, 네, 들어가세요.
가.
각자 한 개씩. 천원.
인천공항 도착. 이런 거, 잔 같은 거 너무 예쁘지? 우와.
엄마,
그대로. 와, 이거 줄 진짜 길어. 외국인한테 인기가 많나 봐.
엄마.
맞다.
콜라도.
응.
엄마 국내에서
맛있죠? 립을 샀어요. 나스 립을 몇 개 쓰고 있는데 쓸 때마다 잘 안 지워져가지고 진짜 완전 안 지워지고 좋은 것 같아.
그런 거야.
내일 몇 킬로 쪘나 재볼 거야. 드디어 3주 만에. 한국 안녕. 맛있어? 나 야채 엄청 많아. 아, 오빠 더위 자체가 다르다. 푹 찌는 느낌.